오.
놀았나?
오.
야, 너 탄수화물 중독 너무 심하다.
나 오늘 밥을 많이 안 먹었어.
아, 존나 먹었잖아, 햄버기.
하위. 예, 기훈이다.
그래.
우리 술 먹었는데 방금 좀 맛있는 거 없나?
아, 뭐 시켰어?
미역국이나 잡채 뭐.
치그라.
아니, 가요.
가만히 있거라, 넘쳐흐른다.
아, 뭐 이틀 연속 술 먹은 거 죽겠네.
가자, 근데 우리 뭐 시켰음?
국밥.
오빠, 기훈이 오빠랑 같이 콩나물 해줘요. 1000개야? 기훈아, 니 가능하겠나?
구부로 안 나온다.
공주야, 아이고, 1000개.
공초님이 별풍선 1000개를 선물했습니다. 2월 첫풍 하트.
야, 기훈잖아. 이 1000개 같이 리액션 와가지고.
왜? 그래? 한번 지금 김치감 좋다고 생각치고 다음 쏘면 또 할게. 아,
기훈이를 움직이게 하기 오빠가 너무 힘들다.
와, 좆대네. 김봉준 냄새 난다.
오케이, 오케이.
뭐래, 임마.
이거 맛있는데.
아니, 이제 밥 시켰어야.
그래서 쳐다본다, 얘가.
야, 씨발. 이거 너무, 너무 개새끼 아이가.
왜? 왜 나 섹시하고 있는데?
너무, 너무, 너무 먹태 아이가. 둘 중에 누가 더 잘생겼냐고요, 마크 형님? 아유, 형님, 화면 보십시오, 형님. 짧은 머리인데, 남자는 머리빨이 아니다.
이럴 때 bj 힘들다 하는구나. 똥이랑 비교됐을 때.
나는 머리가 반상인데 이 정도 왔군데. 내가 네 버프 많이 주고 있대, 항상. 알지?
고맙다.
내가 좀만 잘생기면 네 구독자 안 오는데.
고맙다. ASMR.
그럼 니 뛰는 거 한번 내 찍어도 되겠나? 오. 오, 새벽 3시 56분에.
놀았나?
오. 야, 니 어떻게 이렇게 구독자 많이 올렸냐, 임마. 깡패인데, 어떻게 이렇게 오, 야, 기훈아. 야, 진짜 놀란다. 오, 오, 오. 그럼 잘 먹을게요. 해장방송 빠기. 근데 가혜가 요새 집밥을 너무 잘해. 니 효들이 집밥 먹어볼 준비 됐나? 효들이가 뭐 스파게티 먹는 거 잘한다 하대.
K블루스 1014님이 별풍선 10개를 선물했습니다.
약간, 그 사람 피곤하다, 얘가.
기훈이가 먹고 잘 거가.
왜?
내랑 한 잔 안 물래.
아, 술 먹는 건 좀 그렇고.
근데 오늘 한번 한잔 할래, 내랑.
저 사람이 빌더라. 너 술 그만 무라고.
뭐라고?
무섭다고.
내가 술 먹으면 좀 사장이긴 하지.
내 말이 안 돼.
그만 배라. 가요 오늘 내랑 뭐 한 잔 됐나?
와, 아, 그거 찌기네.
안 먹으면 진짜 뒤진대.
아!
진짜 러브 한번 보여줄까? 자기야, 물어.
효들이?
왜? 결혼하기 전에 안 줘도 돼.
효들아, 물어. 야, 근데 이렇게 맨날 나 혼자 해장하다가 이렇게 같이 하니까 해장 좋긴 좀 하다.
해봐, 이제 화장실 가라고 밥 먹던데.
근데 니도 똑같다, 이거. 와, 자꾸, 니,
난 아님.
아니, 밥 다 먹었음? 어? 너무 티가 안 나는데. 아니, 다 먹었어?
햄벅 탄수화물 중독 개지리네, 니.
술 먹을 때 오늘 안주 안 먹었잖아.
없던데?
아이, 거의 안 먹었어. 먹은 거는 사람들이 신고할까봐, 국과수에 의뢰할까봐. 술 이래 처먹는데 안주를 안 먹어? 그래서 일부러 그냥 한 주 뒤 하는 거야.
와, 니 탄수화물 중독 너무 심하다.
나 오늘 밥을 많이 안 먹었어.
아, 존나 먹었잖아, 햄벅이.
<laughs>
니 아까 된장찌개 밥 두 그릇 말아 먹었잖아.
그거는 몸풀기 빠지. 아니, 그만 먹으라고 아니라 여러분들 쓰레기 생기잖아. 이거 지구 온난화잖아, 맞지? 지구 아파요. 먹어야 되는데 핑계가 아니라 이거 그래도 이거 농민들이 힘들게 한 건데 절대로 결코 배가 고파서 먹는 거 아닙니다, 여러분들.
핑계.
대중들을 위해, 농민들을 위해 먹는 겁니다. 앱서.